들어왔을 때 바로 좋아요를 안 누르면은 딸 외모가 지상렬이 나옵니다. 야, 이게 효과가 존나 좋네. 자, 요거 이제 지금 저 곰돌이 형이 사겠다고 해가지고 요거 근데 <clears throat> 애초에 쪽지로 확인을 먼저 하고 싶다고 해가지고 사실 이제는 확인이란 작업 자체가 없어요. 방송에 나온 캐릭터들은 내가 이미 다 보여줬기 때문에. 근데 이제 확인 자체가 없어요. 확인하면 원래 취소야. 상대방이 진상으로 보여. 진상으로. 확인한다고 하면 원래 다 판매자들이 안 팔아. 그래서 내가 방송에서 한번 보여준다 했어. 그래서 들어왔고 70에 정리할 건데 뽑기 놈 다 여기 있는 것만 하고 잘 가라. 얘를 가지고 그래도 아우라 도전까지도 몇 번 해봤는데 아우라가 나오진 않았죠. 제 방송에 나왔던 캐릭터들은 형들 판매하실 때 상대방이 확인해보고 싶다면은 그냥 무조건 내 방송 보라고 하면 돼. 내 방송에 나왔던 그 라이브 그거 보라고 하시면 됩니다. 그래도 확인해본다면은 그 사람은 찜찜한 사람이니까 거래하시면 안 돼요. 왜냐면은 방송에 나왔는데 일부러 보여달라는 사람 없어. 한 명도 없어. 내가 정리를 3,000개 넘게 했어. 그러니까 방송 보라고 하면 돼요. 왜냐면 문제 생겨. 그러니까 내가 뭐 아이템을 팔았던가 뭐 다이아가 줄었다던가 그런 것만 말해주면 돼요. 그 외에는 예를 들어가지고 내가 버프템을 다 썼는데 버프템의 가치가 이제 떨어졌잖아. 개수가 떨어지면 버프 가치가 떨어졌을 거 아니야. 그런 것도 그냥 그거 설명만 하시면 돼요. 딴 건 없어. 어서 오시고요. 요거 합성만 하고 요 불칸 70에 정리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보여주고,
나의 복수는 지금부터 시작이다. 당신에게
소리소문형 어서 오시고요.
야, 깝이다. 하나가 없다. 하나가 없어. 야, 저거 하나가 없어가지고 도전을 못하네. 어쩔 수 없죠. 잠시만요. <clears throat> 자, 일단은 요거 혈렙 몇이냐? 21회 별. 21회 별이고요. 뭐 메모장이 있기 때문에 빠르게 할 겁니다. 그냥 뭐 할 것도 없죠, 사실. 빠르게 할 거고. 지금 뭐 부패 돌고 있죠. 부패 돌고 있고 뭐 좀 밀리죠. 좀 밀리는데 어차피 이도류니까 버티게 하면 되고. 524, 294에 그 다음에 513. 요거 축7T에다가 776677이고요. 5룬에 679에 6펜에 3 4개 3연가 3짜리 쓰고 있고, 시그는 풀이죠. 시그 풀이고, 근거리 회피에다가 평타 데미지 봄원 86렙이고요. 불칸이죠. 근데미 뭐 478에 591, 뭐 치명타 247에 더블원 192 왔다갔다 합니다. 저런 것들은. 그 다음에 무중 379에 스정은 399. 트리플이 몇이었냐? 트리플 59. 스적 185에 스네가 230이죠. 일단은 불칸 2차까지 해놨고요. 불칸 2차까지 해놨고, 라울 초월의 1승, 에류나 초월의 1승,
붉은
누구에겐
35전설이고요. 35전설에 2단 하나, 3, 4, 5, 8, 10, 14, 16, 18, 19개. 19개에다가
나의 복수는 지금부터 시작이다.
1승 3개고요. 1승 3개.
당신에게
영웅은 5개 빠지고요. 올초에다가 28승. 희귀는 하나 빠지죠. 희귀 하나 빠지고. 안타 3단이고요. 안타 3단에 아나킴 돼있고, 린드 중복, 린드 2단에다 중복이고, 아우라 도전하면 되고, 17전인이고 2단은 11개에다가 1단 3개, 영웅은 4, 8, 12, 13, 14개 빠지고요. 영웅 14개 빠지고 융합 다 해놨고 1승 하나 해놨고요. 이게 4, 8, 12, 13개 빠지고 13개 빠지고요. 템컬렉 48.9, 49였는데 또 0.1인가가 내려갔네. 그 다음에 7268, 48에 17개, 이벤트 54, 영구는 2개, 5개, 8개, 11, 14, 17, 17개 빠져요. 호는 94고요. 74, 21, 21전설, 6, 7, 8, 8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각성 풀이고요. 99, 10에 2단계, 999 2단계, 그리고 네비트 풀이고, 999 2단계, 999 2단계, 998에 2단계, 866 1단계, 883 1단계, 56, 5에다가 다음 거 안 돼 있고, 은하수 연속돼 있고요. 그 다음에 10에 9391, 은하수 727, 752, 5에 4고요. 이렇게 돼 있고요. 270개 있고, 마스터는 이렇게 한 줄 이렇게 돼 있고, 뭐 석궁도 색깔 맞춰놨고, 스킬은 세거제의 영풀이죠. 세거제의 영풀에 6전스, 때로마 포함한 계정, 오명코에 이머디 있고요. 오브는 라일 메시 세거제의 영풀, 석궁 디서플린 있고, 하이드 있고요. 하나, 둘, 28개에다가 31개, 연계 31개, 전개는 퀵에다가 2배 마인드, 메모리, 임페 방어. 그러니까 전개 6개죠. 6개. 6개.
그리고 7층 부적 하나 있고요. 7층 부적 하나 있고 237만에 신탁으로 배운 거죠. 신탁은 205만. 탈 것은 뭐 이렇게 있는데 합성 좀 하자. 돼지 하나 떴네. 돼지 타야겠다. 돼지 하나 떴고 6개 아트 둘 다 돼있고 용 6개에다가 이도류 3개 쓰고 있네요. 평타재미 내성사, PV, 근칠, 치추데미, H 비슷한 대상 이렇게 돼있고 17,900 증폭 이렇게 돼있고요. 모뎀 7짜리. 템은 다 각인입니다 거의. 그래서 7전무 각인, 그리고 원령, 실렘, 망토, 힐대 이런 것도 뭐 3셀리 각인, 다 각인 아니네. 3마제린까지도 2 아나킴 각인, 3셀리, 2 아나킴, 요 벨트까지 4 에키머스 벨트. 약간 요렇게 각인이죠. 요렇게 하면 되겠네. 그러면 요렇게 또 여기까지는 각인 아니고 여기부터 여기까지 각인이죠. 뭐 이렇게 하면 <clears throat> 뭐 해봤자 다 해봤자 뭐 2000 다이아 나올까 말까니까 뭐 얼마 안 되고 2, 3000 나와도 해봤자 뭐 5000 다이아가 10만원이니까 10만원 언더예요. 10만원 언더고 템값은 그냥 0원이라 생각하면 돼. 요것도 하나 있다. 3광이 하나 있네. 저거까지 하면 그래도 좀 나오겠네. 5에서 뭐 14인 사이는 무조건 나오겠네 그래도. 그래서 하고 요 통으로 해서 70인데 가져갈 사람이 저 아까 뭐야 곰도령에 가져간다 했거든. 70. 이거는 무조건 보여주려고 한 겁니다. 저 형이 먼저 보여달라 해가지고 괜히 이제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찜찜한 거야. 70짜리 사면서 뭐 이렇게 막 뭐 이렇게 말 나오면은 더 스트레스 더 받아요. 이거 안 보여주면 더 스트레스 받아.
<clears throat> 요거는 그럼 70으로 정리할게요. 요렇게 그대로 줄게요. 요거 안 가져가지? 그대로 가져가시면 끝납니다. 요 정도에서 70에 정리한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요거 하고 이제 또 만약에 나중에 뭐 괜찮은 거 있으면 나도 또 옮기고, 지금은 일단 저도 이제 또 이자 낼 것도 있고 이래서 돈이 한 푼 없어서 해야 돼. 이번 달 유튜브 수익 30만원 들어온 걸로는 안 돼서.